안녕하십니까, 미션테크입니다. 자, 철판을 bending을 하기 전에 제일 먼저 아래 엠 십팔짜리 볼트를 움직여서 철판의 두께를 결정합니다. 자, 이때 주의할 점은 철판이 너무 꽉 조여지지 않게 볼트를 약간 풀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철판이 쑥쑥 들어가 줘야 됩니다. 좌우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좌측, 우측 발판 스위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아래 위에 롤러가 서로 맞물리면서 철판을 흡입을 합니다. 한번 흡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은 철판이 bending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번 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구부러진 철판이 바로 펴졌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bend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미션테크 롤밴딩기는 가장 큰 장점은 자, U자 bending입니다. U자 bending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포인트에서 내가 용, 내가 bending을 하고자 할 때 자, 이 상태에서 감속기를, 감속기를 돌려줍니다. 시계 방향으로. 그러면 이 롤러가 앞으로 올라오겠죠. 위로 올라오겠죠. 자, 돌려줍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자, 후징합니다. 자, 이 구간에는 bending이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풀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이렇게 빼주는 거죠. 자, U자 bending. 자, 이렇게 폭이 좁은 거를 두껍고 폭이 좁은 걸 쓸 때는 좌우 가장자리에서 bending을 하면 조금 더 힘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로 bending을 급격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급격하게 이제 bending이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뺄 때는 음, 살짝 풀어줍니다. 살짝 풀어주고, 자, 박혀있던 핀을 빼서 핸들을 잡아 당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원통 bending 할 때 상당히 좀 편리하겠죠. 그리고 보시면 판넬에 연속 회전이라고 있습니다. 발판 연속 회전. 자, 연속으로 회전하면 한 방향으로 자동으로 계속 그 bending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때 발판을 누르지 않아도 그냥 계속 뭐 대량으로 bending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이상으로 미션테크 롤밴딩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